뭐 잡지에도 한 번은 나왔고 상담회도 하고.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 자랑이야.
나, 나 있잖아.
어.
나 방금 병 들 뻔했다?
댓글 나한테 잘 다는 사람 내가 화장품 쏜다.
아, 진짜?
어.
어, 야, 우리 애들. 야, 얘들아, 얘기 들었지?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몸쪽으로 하는 거면 뭐 댄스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는.
예, 예. 아, 제가 원래 어, 몸은 지금 이렇지만 제가 초등학교 때 기계체조 선수였어요.
응. 어. 어, 진짜요?
예.
와, 반전이다.
그리고 키가 커가지고 농구부 선수였어요. 네. 백 미터 십오 초 오에 뛰고.
와우.
근데 여자가 십오 초에 없어요.
어, 그러니까.
예, 제가 달리기 계주 선수였어요.
어. 어.
예, 그리고
근데 왜 그러면 운동 쪽으로 안 나가시고?
아, 근데 옛날에 제가 이제 농구부에 했을 때 저희 엄마가 저기 뭐야, 담배 한 보루 사가지고 와가지고 코치한테 주면서 얘 빼라고.
어, 어. 아, 엄마는 마음에 안 들어 하셨구나.
그러니까 옛날엔 다 그랬죠, 그런 식으로.
아.
<laughs> 같은 세대니까.
예, 예, 맞아.
띠가 어떻게 돼요? 띠가?
저, 저 닭띠.
닭띠.
예.
난 호랑이 띠.
어, 호랑이띠. 아, 호랑이띠.
아, 예.
아, 찐이님 무슨 띠?
난 용띠. 제가 왜 이제 띠를 여쭤봤냐면 가끔 가다가 그래도 뭐 띠궁합이란 게 있잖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 만나다 보면 그런 사람들을 좀 만나잖아요.
음, 음, 음. 예.
그러면은 약간 그 띠에 대한 그런 거 있어요? 그 주변에 막 이렇게 모이는 띠들이 있잖아. 음.
아, 저, 저랑 잘 맞는 띠가 개띠, 뱀띠, 용띠예요.
어, 어. 어, 나 있네. 나 이거 들으려고 얘기했나 봐.
그러니까
그렇대요?
<laughs>
그렇대요. 개띠, 뱀띠, 용띠. 뱀띠가 네, 이제 네 살 많고 용띠가 다섯 살 많고 개띠는 한 살 어리고.
어.
제가 지금까지 일을 해보니까 요띠가 잘 맞더라고.
아.
예, 진짜.
그 요, 용띠가 좀 센 친구들이 많잖아요.
네.
어땠어요?
아, 근데 오히려 호랑이띠가 더 세요. <laughs>
호랑이, 난 가만히 있어. 아무 소리 안 하고.
호랑이가 아무래도 좀 세다기보다는 약간 이제 그 자기 주관이 뚜렷하다 가지고 약간 자기 위주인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
아, 음, 아, 음, 음.
제가 봤을 때. 예. 굳이 따지자면.
그러면 우리는 이제 그 요즘에는 뭐 엠비티아이가 나오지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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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는 약간 그게 있잖아요.
<laughs> 예.
혈액형 하잖아요. 혈액형.
네네네네. 저 O형이에요.
혈액형은 누구? 아니야, O형이셔서 제가 너무 좋은데 이게 맞는 오, 뭐,
예. 예. 아, O형은, O형이 좋은 점이 뭐냐면 어떤 혈액형이든 다 맞아요.
음, 다 되죠, 다. 그죠, 그죠.
맞춰주는 거죠. 예, 맞춰주는 거지.
어. 배려해준다고 생각은 안 해보고 그냥 O형이 성격이 좋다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근데 O형 입장에선 그럴 수도 있겠다.
그쵸, 그냥 맞춰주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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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 O형은 길게 생각하는 걸 싫어해. 그리고 깊이 생각하지 않아.
음, 음.
그리고 요 앞에 있는 게 더 급해. 그러니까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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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 게 좋은 거야 이렇게 돼버려요.
그럼 요즘에 그 엠비티아이라는 걸 한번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뭐 솔직히 뭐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하는데, 예.
음. 근데 내가 볼 적에는 성향상은 E인 것 같아요. 활달, 활달.
어, 맞아요.
내향적.
예.
어, 어, 완전.
완전. 예, 뭐 그러, 그렇지 않으면 영업을 할 수가 없죠.
그렇지.
엠비티아이인가 그거 했더니 나는 이엔티제이야. 엔티제이. 어.
이엔티제이 그래.
어, 뭐야?
왜냐면 T가 맞아.
어, 티제이.
이 T가 공감, 공감, 그러니까 F가 공감이거든요.
음.
네.
근데 T는 공감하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무슨 얘기, 우리가 아까 얘기하면 공감을 좀 해주셔야 되잖아.
음.
근데 공감을 안 해주시잖아.
아, 아,
아니 공감할 만, 할 만치 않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공감을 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공감할 만한 그런 내용이 아니었어요.
음.
아, 그랬어요?
아, 진짜요?
알겠어요.
왜냐면 뭐 내가 클레오파트라 같다든가 이런 걸 어떻게 공감해? 할 수가 없지.
근데 현주님은 솔직히 여기 아까 전에 어, 뭐 그래 나도 뭐 이건 좋은 경험이 될 거야 했는데 댓글 뭐 이런 게 있어요.
네. 네네네네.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너무 악의성 댓글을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아, 예. 많죠, 많죠. 예, 예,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솔직히 고민이 있었어요. 저는 어떠셨어요?
아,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 저는 강심장이에요.
오, 멘탈이 엄청 강하시구나.
그렇기 때문에 예, 떠들어대든 말든 저는 그런 거는 개의치 않고 그럴 바에야 여기 안 나왔을 거예요.
어, 음,
근데 제가 삼십 년 동안 온갖 비즈니스를 하면서 얼마나 많았겠어요.
음,
그리고 뭐 진짜 막 진짜 뭐 극한 상황도 많았고 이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어,
해외, 해외 출장 다니면서 별의별 일이 다 많았어요. 유럽의 화산, 화산이 폭발해서 제가 묶여가지고 밀라노에서 파리까지 비행기가 다 결항됐어요.
음,
그래가지고 밀라노, 아, 볼로냐에서 파리까지 일 인당 이십만 원씩 주고 열여덟 시간 버스를 타고 온 적도 있고, 그리고 또 오사카에서 이제 태풍이 왔는데 딱 간사이 공항에 떨어졌는데 다리가 저기 부러졌어요, 이제. 근데 그거를 뚫고 제가 오사카의 바이어 회사를 갔더니 그날 현지 국내에 있는 업체들도 다 미팅이 취소된 거예요.
음,
근데 제가 딱 갔더니 너 어떻게 왔냐고 기절하는 거예요. 저 그래서 오다 엄청 많이 받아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그리고 제, 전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일 죽어도 전 여한이 없어요. 다만 우리 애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오래 살아야 되는데 저는 솔직히 지금까지 살면서 남들이 겪지 못할 엄청나게 기쁜 일, 힘든 일, 뭐 정말 뭐 경우의 수를 다 했기 때문에 일도 할 만큼 했고 벌어도 막 버-, 받고 뭐 버릴 만큼도 했기 때문에 요만큼의 후회도 없어요.
그렇지. 어, 희노애락을, 어, 음,
진짜. 우리 애들이 딴 거보다는 엄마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알고 엄마에 대한 그 정말 자랑, 존경심이 대단해요.
와우.
아, 우리 애들이.
진짜 멋지다.
예, 왜냐면 뭐 씨이오 무슨 뭐 잡지에도 한 번은 나왔고 우리 해외 바이어 초청 상담회도 하고 미국 한인 상공회의소 총연합회 한국 지부에 제가 지회장이 됐어요.
어,
공익과 이익을 위해서 일을 좀 되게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엄마는 어디 가서도 잘할 사람이야.
음,
이게 기본적으로 좀 있는 애들이에요.
어,
나는 전번 그 프로그램에서 우리 찌니님이, 찌니님이 자랑을 무지하게 많이 해서 굉장히 내가 답답했는데 한술 더 뜨시는 분이 오셨어.
음, 음.
<laughs> 세상에나 이렇게 하여튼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 자랑이야.
어머, 자랑이에요? 저 있는 얘기한 건데.
아, 그, 아니, 다 자랑하는 사람이 다 자기가 있는 얘기한다고 그래.
아, 이, 이분, 세준님 표현이 그래요. 세준님 표현이.
음.
우리는 우리 갈 길 가면 돼요.
네네네.
예.
아유, 이거 뭐, 이런, 요즘에 뭐 이런 거 피알하는 거지 뭐.
아, 그러니까요.
음, 그럼, 그럼.
그렇지.
어, 그럼요.
아유, 뭐. 예.
이해는 해요.
네. <laughs>
<laughs>
자신만의 특별한 인생 이야기를 털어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까말쇼로 연락주세요. 술과 안주 그리고 말동무 엠씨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아, 저 아까 처음에 뵙고 깜짝 놀랐잖아요.
아, 그랬어요?
인사하기 전에 어, 뭐야, 저렇게 젊은 분을 나랑 붙여놓으면 어떡해 이랬다니까요.
네. 아, 아, 진짜요? 오.
네, 저 진짜 삼십 대 후반인가 이랬다니까.
에이, 한 잔
아, 저
아,
마셔, 한 잔 마셔야지 안 되겠다.
올해 마, 마, 마흔아홉.
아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지금.
태어난 스타일이죠.
아, 저는 솔직히 그리고 전 여자 팬이 많아요. 제가 약간 남성 기질이 있어요.
아,
음.
그리고 있는 그대로 하기 때문에 되게 제가 터프해요.
어,
그러니까 진짜 저 여자, 저 좋아하는 여자들이 너무 많아.
음.
음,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 나 좋아하는 여자들 많았으면 좋겠어.
안 돼! 안 돼! 왠지 알아?
왜요?
T라서.
아, 그래요?
F였으면 많이 좋아할 거야. 근데 T라서 안 좋아.
음, 음.
어.
T, 어, T는 문제야.
어, T는 약간 공, 그래도 공감을 좀 해줘. 여자들은 얘기 이렇게 했을 때, 아, 그래, 맞아.
어.
이쁘네, 오늘 이쁘네.
그런 말 절대 안 해.
그랬구나. 그러니까.
뭐 송혜교나 뭐 이런 저기 같은 이쁘다 그래요.
아유.
<laughs> 아니, 아니.
송혜교는 어.
저 있잖아. 나, 나 있잖아. 혜준이, 나 방금 병 들 뻔했다? 나 방금 병 이렇게, 나 평상시에 내가 그래도, 아, 방송인 걸 내가 의식하네. 이걸 원래 이게 바로 내가 들거든? 와우.
위원님 있잖아요.
와우, 와우.
송혜교한테 이쁘다고 해봤자 송혜교 눈 하나 깜짝 안 해.
맞아!
아니,
진짜.
맞아, 언니, 그죠?
어, 그럼.
아니 나는 저, 아니,
그래도 우리는 고맙다고 얘기나 하지.
그럼.
아, 그래요?
그럼.
어,
아, 두 분도 이뻐요.
아유.
같이 술도, 같이 술도 먹어주고.
<laughs> 아유.
음, 그래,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맞아.
아,
아, 야, 두 분,
아유,
나 가,
두 분도 이뻐.
세상에. 아유, 감사합니다.
나 가, 나 바, 방금 발끈했어요.
아유, 진짜.
예, 예.
<laughs> 나 저 다음 생에 연예인 태어나고 싶어. 왠지 알아요? 아니, 돈 들어와.
음, 음, 음.
아, 갖고 와. 안 이뻐질 수 있어요? 이뻐질 수밖에 없어요, 진짜.
알겠습니다.
아, 정말. 진짜. 그리고 방송 타면요, 이게 방송이 저기 미용이 있다 그러더라고.
음.
어, 카메라, 카메라빨 미용이랑 했어.
네. 어, 방송을 타면 다 이뻐져.
어, 어.
아니, 왜냐면 우리 지니님도 전번 주, 전 전번 주하고 확실히 틀려졌어.
응. 어.
방송 한번 타더니 완전히 틀려졌어. 어.
<laughs>
아니, 나는 어제 술만 안 먹었고, 그날은 제가
음.
어.
전날 술 되게 많이 먹었고요.
아, 피부가 되게 좋으신데, 진짜?
아니, 저는 원래 어, 부모님이 피부가 좋아가지고 저는 이제 좀 타고난 거 있고.
어. 어. 아. 제가 화장품 하잖아.
어.
화장품 가, 보내드릴게.
어, 진짜요?
그리고 여기다가, 어, 여기 댓글, 댓글 나한테 잘 다는 사람 내가 화장품 쏜다.
언니, 언니 사랑해요. <laughs> 아, 진짜?
어.
어, 야, 우리 애들, 야, 얘들아, 얘기 들었지? 우리 현재가 쏜대.
<laughs> 악플 달기만 해봐.
어, 어, 오케이.
아무것도 없어. 어, 국물도 없는 줄 알아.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애들은 다 얘기해야겠다.
<laughs> 아, 생각을 해봐. 아,
응,
음,
지금
응.
음. 네.
저요. 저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몰라요.
제 브랜드, 제
오!
어, 아, 좋네, 좋아, 좋아.
브랜드, 제
와!
이거, 이 자세히 좀 찍어줘, 자세히, 자세히.
브랜드가 나오는 사람이야. <laughs> 이거 초이스 초이스래.
<laughs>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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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제 브랜드예요.
아, 초이스.
와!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오, 음.
샴푸인데 정말 머리가 나.
샴푸.
어, 뭐 그거 있잖아. 뭐 몇 미리 그런 거 있잖아.
이거 팔 밀리미터인데 이거
어.
음.
피디알엔을 아셔야 돼.
아.
피디알엔 뭐예요?
피디알엔이 연어 정어리에서 나오는 추출물인데 이 피디알엔으로 샴푸를 만든다?
음. 아.
이건 미친 짓이에요.
음.
아.
왜냐?
음, 음.
이 피디알엔이 백 그램이 천만 원짜리예요.
우와!
근데 여기에 일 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일, 일 퍼센트.
오!
그럼 이거는 미친 짓이야.
어.
그래서 이 공장에서 이 비싼 걸 왜 물에 버리십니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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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랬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지금 출시한 지 두 달 됐는데 이걸 써보신 분의 before after를 엄청 많이 들어와요. 정말 머리가 나.
어, 그러면은 현주님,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거는 좋은 거니까 바로 헹궈서 말고 팩처럼 이렇게 하고 있어도 되겠다.
예, 예. 예, 예. 아, 하고 이걸 먼저 해놓으시고 양치질을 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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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들어가, 어.
조금 이제 시간을 좀 나. 예, 예.
언니 잘 모실게요. 언니 제가
<laughs> 아니, 아니 우리 저기 그 찐이님이 바로 갈아타. 전번 전전번에 나한테 탁 달라붙더니 바로 옆으로 달라붙는데. 아유, 야.
까말쇼에서 준비한 깜짝 댓글 이벤트. 이번 영상을 보신 소감을 댓글로 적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총 세 분께 초이스초이스에서 제공하는 샴푸와 영양크림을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을 꼭 확인해주세요.
이 이걸 이걸 꺼내는 순간 아, 그 우리 광고 붙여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 그런 순간 내가 아, 얼마든지 자랑해도 내가 꾹 참고 있어.
네. 아우. 어.
난 보다 보다 처음 봐. 이렇게 자랑하는 사람. 내 인생의 처음이야.
아니, 근데 세주님, 제가 볼 적에 여기 계속 게스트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그 게스트 나올 때마다 이제 마음을 좀 내려놔야 돼.
아니 못 내려놔.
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 원래 내가 T지만 F가 되려고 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니까.
음.
근데 저는 F지만 T가 되려고 하려고 하거든요.
아니 우리 아니 저기 우리 찐이님이 친, 칭찬해주고 아, 난 그냥 깔래.
음. 내가 있으니까? 아, 아, 그럴까?
음, 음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어.
아, 저는 우리 찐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음, 그럼 그래야지 찐이가 우리가 그래 찐이가 뜨지.
어, 진짜. 아.
<laughs> 내 찐이 키워준다고 했잖아요. 음, 오케이.
그러니까, 아, 정말.
그러니까, 아, 그래서 나는 지금 방금 어, 그 현주님이 얘기했을 때, 어, 피부 좋아하니까 뷰티 대표님이 좋다고 하는 건 그죠?
음.
저 화장 두껍게 안 했거든요?
네, 아, 진짜.
그죠? 예.
딱, 딱 봐도.
아, 근데 저는 약간 지성이어가지고 약간 이제 모공은 좀 있어요.
응.
그게 전 컴플렉스예요.
음, 아, 앰플 보내줄게. 어. <laughs> 아.
내가 이렇게 술을 많이 마셔본 게 처음이야.
아니, 앞으로 평생 화장품 걱정하지 마. 내가 죽을 때까지 저기 화장품 낼게.
앉아, 앉아.
언니, 언니.
아니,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진짜요.
그렇지.
오, 오, 오.
오늘 되게 기분 좋게 뭔가 가야 되지 않아?
오케이. 음.
아, 그러니까 오늘, 아, 오늘 평, 내가 오늘 된다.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예.
음.
화장품 된다. 죽을 때까지. 진짜.
음, 오케이.
아,
나는, 나는, 나, 나는 우리 언니 사랑해.
아, 왜냐?
음.
사랑해, 사랑해.
지금 이제 진짜
한, 한잔 해요.
어, 그러니까 나 지금 너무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서.
기분 좋아.
오늘 우리 찐이님 너무 안 마시네, 술.
제가 또 하나, 또 하나 얘기할게요.
아, 왜냐면 언니 얘기를 많이 경청을
음.
음, 오케이.
하려고. 내가 내 자리가 아니잖아. 언니 자리니까.
그러니까 그게 너무 고마워서 내가 화장품 된다.
언니 자리잖아.
음.
진짜.
이거 우리 이거는 꼭 좀 나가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기록은 남겨야 돼. 어? 알았지, 피디님? 그러면 현주님은 이렇게 뭐라 그럴까?
네.
제가 요즘에 저번에 짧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어떤 리더들이 좀 이렇게 새벽형 인간도 있고 저기 뭐 야간형도 있고 뭐 그러잖아요.
네. 네.
근데 현주님은 어떤 스타일이에요?
아, 이제 어느 날부터 코로나 이후로 제가 이제 코로나 때 인천공항 때문에 너무 손해를 봐가지고 이제 나이도 들고 하니까 이게 잠이 좀 없어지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음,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옛날에는 이제 저는 새벽엔 약했는데 저는 약간 야행성이에요.
음. 어, 나도. 그래, 야, 나도 야행성.
야행성이야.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아무리 늦게 자도 <gasps> 여섯 시 전에 깨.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저는 이십사 시간 스탠바이야. 그러니까 이거 밤에, 밤에도 두 시까지 일을 했는데 아침에 또 다섯 시 반부터 일을 시작하고 있어.
그러면 체력이 엄청 몇 시에 일어나세요?
아, 저는, 아, 저-
나, 나는 늦게 일어나요.
아니, 그러니까 몇 시에 주무셔서 몇 시에
한 일곱 시쯤 일어나고요.
어, 몇 시에 주무신대?
음, 자는 거는 뭐 한 두 시쯤.
아, 늦게 주무시는 거. 그러면 잠은 많이 자신, 주무시는 건 아니네.
네.
근데 저는 그, 이렇게 뭘까, 좀 아침형 인간이 돼보자고 이렇게 좀 해봤는데 벌써 몸이 힘든 거야.
그쵸. 예. 아,
근데 원래 저는 좀 야행성이 맞긴 하거든요.
음.
그렇긴 한데, 어, 그래도 그 잠을, 이렇게, 그, 물론 그거 있죠. 뭐랄까, 딥 슬립이라고 해야 되나? 깊은 수, 그러니까 수면 질이 좋으세요?
맞아요. 저는 한 번 자면,
어. 그래야지 피곤이 없지.
한 번 자면 그냥 누가 업어가도 몰라.
음. 세수님은요?
그, 내가 옛날엔 그랬는데,
어.
음.
이젠 뭐, 어, 조금 수면 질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 어, 저는 옛, 그게 그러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누워있는 시간만 많은 거야.
음. 저는 되게 집중, 짧은 시간에 잘 자고, 일단 제가 건강을 타고났어요.
어. 아.
그러니까 보면 제 주위의 사람들이 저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너 사람이냐 이래요.
음, 음,
진짜. 그 정도로.
좀 간이 튼튼한가?
아까 그 정도로 저는 피로를 못 느껴.
어, 왜냐면 피로는 간이잖아요.
예, 피로를 못 느끼고 이 활동량이 남들보다 되게 좀 제가 많은 편인데 이- 이게 쉽게 지치질 않아요.
어.
그러니까 이건 타고난 성, 건강이야.
어, 그러면 현주님은 아까부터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응, 응. 네.
술을 우리가 먹잖아. 술을 먹으면 아까 보니까 바이오니들하고도 많이 드시고 해야 되는데 혹시 뭐 숙취해소제 뭐 이런 걸 드세요?
네. 안 먹어요, 저.
<gasps> 아니 그러고도 괜찮다는 거잖아요.
안 먹어요.
그 다음 날.
예, 멀쩡해요, 멀쩡.
그럼 정말 타고난 거야.
예, 타고난 거죠.
어, 정말.
타고났어. 타고났고 제가 건강 무슨 그 건기 이런 거 먹는 것도 없는데 제 거래처 중에 사슴태반이 있어요.
어. 음, 음.
아, 이제 대표님도 나이가 있으니까 먹어야 된다 이래요.
음, 음.
저 진짜 비타민 C도 안 먹어.
음.
근데 하도 그 이사가 이거는 꼭 먹어야 된다 몇 번 저한테 이제 보내줬어요.
음.
그래서 그거는 제가 먹는데 아 진짜 이건 효과 있다고 있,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그거는 면역력.
어. 아, 면역. 그래, 우리 면역력이 제일 중요한 거야.
면역력 증강. 네, 면역력 증강인데 효과를 본 사람들이 계속 이제 추천을 하다 보니까 한 달에 삼십억씩 팔아요.
어.
진짜. 저 그래서 제가 그 전도사가 됐어. 근데 일단 저는 정말 네, 전 타고났어요.
오. 응. 근데 진짜 타고났다.
진짜 저한테 건강으로 저한테 뭐 대실한다.
응.
뭐 한번 시합해보자.
저는 언니 안 할게요.
<laughs> 그럼.
언니, 저는 안 할게요, 저는.
아.
왜냐면 저는 솔직히 이렇게 먹고 가면 저는 원래 토요일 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열심히 일을 하고 토요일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자야 돼요.
어. 음.
그냥 누워 있어야 돼.
아.
아무것도 안 먹고 누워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근데 오늘 촬영이 있어서 이렇게 제가 아침부터
아.
음, 음.
움직인 거예요.
진짜 보다 보다 건강까지 자랑하는 사람 처음 다니지. 아이고, 환영합니다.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오늘 게스트가 이분이 아닙니다.
그럼 누구예요? 아, 왜?
몰카! 몰카!
아, 이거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 깜빡 속았어요.